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수두라이키. 뿌잉? 그래도 나름 DPL이 나왔는데 그래도 첫날인데 한번 해봐야지. 야, 왜 이렇게 팀이 없어? 100명도 안 하는 거 실화야? 얘들아, 이거 뭐야? 당나 커맨더 검신 얼디 팔라 염제. 자, 수라 염제. 그 나랑 한번 오늘 DPL 한번 체험하러 가볼 애들이 있어? 한번 이제 한번 그럼 가보자고. 자, 일단 자, 말 그대로 지금은 나도 처음 가보는 거니까 스피드, 속도보다는 좀 천천히, 알았지? 어떤 방마다 어떤 맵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면서 가보도록 하자. 얘들아. 패턴도 다 보자. 자, 처음에 들어왔어. 여기가 1번 방, 베키가 나오네. 야, 피가 2000줄인데 왜 이렇게 세? 야, 뭐야? 2000줄? 에? 에? 근데 한 방인데? 뭐야? 자, 여기는 카리나. 여기도 잡아주면, 아, 근데 그렇게 몸빵이 막 그렇게 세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다? 되게 오래 걸릴 줄 아는데? 이렇게 죽고. 새로 나온 거야, 새로 나온 거. 로사우라. 자, 다음 방이 로사우라야? 한번 보자. 얼마 단단해? 야, 지난번이랑 약간 맵이 똑같나? 와, 얘는 단단하네. 한 방에 얘, 아. 야, 근데 왜 이렇게 너무 렉이 심하다. 다들 다른 빗속에 있네요. 확실히 좀 단단하구만. 얘는 딜 딸리는 팀에 여기서 많이 말리겠네. 이 패턴도 아무래도 당연히 안 보고 깨야겠지, 애들. 아니야, 지금 얘 보면 존나 세, 얘들아. 야, 그리고 잠깐만, 이펙트 좀 끌게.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인다. 아씨. 아, 너무 밝아서 잘 안 보인다. 자, 기억할게. 자, 베키, 예, 오염의 카리나, 로사우라. 자, 다음 방이 네르베. 자, 네르베도 3000줄. 얘는 몸빵 어때? 얘도 세? 일단 뭐 기본적인 패턴은 다 루코랑 똑같고. 자, 잘 녹네요. 자, 레드크라운. 자, 레드크라운은 홀딩이 필수겠네. 자, 여기서. 얘들아, 다들 뭐해? 말 좀 해봐. 이거 해본 애들 없어? 여기 거의 없냐, 해본 애들? 자, 일단 3600줄. 순서 적고 있었어? 자, 여기 레드크라운. 자, 이것 좀 기억해줘. 잠깐만, 나도 좀 외워볼게. 자, 베키, 카리나, 로사우라, 네르베, 레드크라운. 자, 나도 순서를 좀 기억해봐야겠다. 자, 첫 판이니까. 자, 그 다음 아르고스. 얘가 그렇게 단단하다는데, 뭐야?
야, 이거 잠깐만. 아르고스? 해보긴 해봐야지, 그럼. 근데 아마 가더라도 세라핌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다. 얘들아, 지금 봤는데, 얘들아, 커맨더가 답이다. 지금 봤는데 커맨더가 답이야. 커맨더 무조건 있으면 센 커맨더 있으면은 손해 안 보겠다, 절대로. 커맨더 있으면은 절대로 평타 이상은 무조건 치겠다, 야. 지금 보니까 방마다 네임드들밖에 없네. 야, 이거 무큐 쿨타임이 안 돌아오겠는데? 야, 6000줄. 피통 왜 이렇게 많어? 피통이 왜 이렇게 많어, 이건? 자, 부폰. 자, 기억해주고. 커맨더 염제 홀리가 제일 좋아? 야야, 쓰면 안 되지. 지금 커맨더 염제, 그래, 아수라. 커맨더 염제 수라 괜찮아 보이는데, 지금 조합이? 딱 보니까. 자, 비통의 부폰도 굉장히 좀 체력이 많았어, 얘들아, 보니까. 자, 또 한번 쭉 가볼게. 자, 기억, 잠깐만, 나 외워볼게. 자, 베키, 카리나, 로사우라, 아, 씨발, 기억 안 나. 네르베, 레드크라운, 전빵이 뭐였냐, 얘들아. 부폰 전빵이 뭐였지? 아, 헷갈리네. 로사우라, 네르베. 아, 아르고스. 오케이. 아르고스가 보니까 단단한 것 같아. 아르고스. 오케이. 자, 다음 판 가보자. 역시 각 방마다 네임드들이 싹 다 있네. 뭐야, 아이언비스트. 얘도 맞잖아. 얘도 지금 홀딩으로 말 그대로 one kill 못 내면은, 근데 뭐야, 얘는 왜 이렇게 약해? 족밥이네? 아이언비스트 족밥이고. 오케이. 그 다음 램퍼드. 램퍼드도 족밥이네. 왜 이렇게 약해? 몬스터가 다 세진 않네. 자, 그 다음 여기 하부부. 하부부. 자, 천천히. 아니야. 지금 나 물약도 안 사왔어, 얘들아. 지금 첫판이기 때문에 맵에 한번 애들이 몸빵이 어느 수준인지 지금 체험하러 온 거야, 얘들아. 뭐야, 존나 센데? 야, 얘는 왜 이렇게 몸빵이 단단하냐? 딜 딸리는 팀이 여기서 개말리겠네.
오, 몸빵이 세. 자, 일단 하부부, 오케이.
당신을 지키겠어요.
자, 그 다음에 얘 뭐야, 호루스야. 자, 호루스. 야, 이거 무조건 지속들이 답인데? 지금 봐봐, 얘들아. 나처럼 이렇게 묶여 쓰는 애들은 쿨이 안 오잖아. 그거 무조건 커맨더네, 답은. 커맨더 있으면 무조건 평타 이상은 치겠다. 절대 손해 안 보네. 얘들아, 커맨더 있으면 이거 한번 나가볼만 하겠다. 봐봐. 지금 피통이 센 애가 있고 약한 애가 있어. 근데 묵주기 쿨이 전체적으로 잘 안 오네. 지금 봐봐. 내 대패도 헤드샷 평타 비중이 굉장히 높아. 봐봐. 야, 얘는 뭔 놈의 새끼가 4000줄이나 돼? 슈발놈 존나 세네, 이거. 자, 여기 4000줄 얘 조심해야겠다. 얘 때 극대 못 박으면은 타임어택 망하죠. 자, 얘를 조심하면 될 것 같고. 아. 자, 그 다음에 칼바리 3000줄. 얘네들은 피통은 적네? 뭐, 얘네 왜 피통이 왜 이렇게 적어? 얘네 피통이 적고. 자, 봐봐. 또 쿨, 지금 현재 타임. 지금 내 대표 현재 타임. 와이프아웃 하나 쓸 수 있고. 와. 자, 여기서 또 현재 타임. 또 이렇게 헤드샷밖에 없네. 야, 지난번 DPL보다 훨씬 세진 것 같은데, 맞지? 지금 딱 해보니까 지난번 DPL보다 더 애들이 세졌어. 피통이 엄청 늘었네. 아니면 내 조합을 이렇게 짜서 그런가? 더 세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던파 때 말고, 그거 말고, 뭐라고 말해야 되냐. 스네이도 원래 맞아. 얘도 원래 없었는데? 자, 얘도 생겼고. 자, 대충 이제 몹은 어떤지 알겠다. 근데 이거 언제 끝나냐? 맵이 왜 이렇게 길어? 뭐야, 야신. 스네이더 다음에 야신. 자, 야신.
신께서
일단 야신은 확실히 일단은 몸빵이 약한, 얘는 풀 카운터 딜이 가능해가지고 얘는 좀 잡아볼만 하네. 와씨, 근데 킬이 안 나? 아니 근데 이거 너무하잖아. 야씨, 뭐 쿨 <laughs> 기술 쓸 게 없어. 아무리 체험팀으로 왔다지만 기술 쿨이 안 오네 하나도. 와이프아웃이랑 어? 아. 야, 원래 얘가 존나 호구였는데? 야, 얘가 원래 지난번 DPL 때 족밥이었거든? 지금도 얘는 방어력은 호구네. 다음에 약권 베이라. 그래. 베이라 얼마나 세냐? 베이라 한번 보자. 14,000줄? 그렇게 많어? 얘가? 봐봐. 야, 근데 한번 지금 오늘 체험삼아 설렁설렁 하는 건데도 근데 꽤 빠르다? 이래도 9분, 10분이 안 됐네, 아직? 지금 하나하나 맞잖아. 소개하면서 지금 천천히 가고 있거든? 뭐야? 존나 단단하네. 이런 미친. 뭐야, 이거? 헐. 와. 돌아뿌리겠네? 원킬이 안 나는데, 얘들아? 아니, 피가 달질 않는데? 일단 근데 지금 때려볼 때마다 느꼈는데, 어떤 조합이 좋은지는 대충 알겠다, 야. 정마반 여기서 안 써지고, 맞지? 와. 그러니까 이런 DPL은 패턴을 보면은 망하는 거야. 패턴을 보면 타임어택 실패지. 패턴 보면은 말 그대로 시간에 엄청나게 delay 되죠. 어머, 근데 너무 약하다. 저 미트 스핀 진짜. 여기도 센팀들은 패턴 안 보고 가겠지, 그치? 야, 지금 패턴 몇 번 보는 거야, 이거. 아니, 아무리 체험 조합이라고는 해도 다들 다 졸업자들인데 이거 너무 차이가 심한데? 자, 레니 어서와라. 아니, 무슨 씨발 기술 쓸 게 없어. 이게 대패야, 커맨더야, 지금. 캐릭발이 제일 크지, 얘들아. 일단 캐릭발 엄청 크지. 특정 몇몇 직업들은 아예 출전이 불가능해. 마신은 내가 볼 때 안 돼, 이거. 자, 일단 여기 자, 배하라 기억해주고, 다음 방이 뭐야? 어? 여긴 아무것도 없네? 뭐야? 빈 방이네?
지키겠어요. 그대여 강해지세요.
다음이 루멘이야? 봐봐. 11,000줄. 와. 11,000줄.
자, 한번 루만 때려볼까? 방어구 1800, 아, 방어구래. 보호막 1800주알. 이런 미친, 왜 이렇게 단단해? 뭐야, 딜 실화? 왜 이렇게 약하냐, 우리? 에? 너무 딜이 안 박히는데? 어머. 아니, 심지어, 아니, 쓸게, 야, 씨. 헐. 야, 지난번 DPL하고는 비교도 안 되게 단단한 것 같은데?
저스티스.
와. 오지네. 야, 얘들아, 나 심지어 나 물약도 없어가지고 지금 마나가 오링나기 직전이야. 내 마나 봐봐. 내가 깜빡 잊고 물약을 안 사왔거든? 와. 13분 여기서 다 잡아먹네? 와, 갑자기 하고 싶지가 않은데요? 일단은, 지금 여기는, 일단은 뭐 그래도 체험 삼아 왔으니까 일단은 다 깨긴 해볼게. 사실 나 지금 이미 의욕은 떨어졌어, 예. 그래도 일단 체험 삼아 온 거니까 한번 다 깨보긴 해야지. 코인 제한도 있어. 코인 제한 몇 개야? 4분대 찍은 애들도 대단하다, 이거. 4분대 찍은 조합은 그 애들 팀이 뭐냐? 검마, 염제, 수라, 다들 야, 근데 이번 대회 때 다들 수라 집어넣는다. 수라가 짱인가봐? 암제가 까여서 그런가? 난 어차피 한다 해도 뭐 세라핌으로 할 거니까. 감전들이 세요? 와. 야, 미안하다, 얘들아. 만화가 없다, 야, 씨. 나 한번 자살 좀 할게. 기다려. 나 자살해야 될 것 같아. 지금. 뭐, 만화가 없어. 자살하자. 기다려봐. 엥? 오케이. 또 죽질 않아요. 슈발.
르앙
죽여줘. 만화가 없어.
댐시
나 죽여도 나 자살 좀 할게.
어? 뭐야? 코인이 안 써지네? 야, 이 코인 제한 다 넘은 거야? 미친. 야, 얘들아, 일단 다 깨줘야 돼. 알았지? 이거 오늘 체험이니까. 와, 코인도 공유야. 3개인가? 코인 제한 3개야? 3개야? 나 지금 처음 죽었는데, 뭐, 일부러 자살했는데 뭐야, 안 써져. <laughs> 자, 수고했어. 자, 오케이. 그래도 일단 오늘 소개적인 측면에서는 다 한 것 같아. 아유, 고마워요. 도와줘서, 해줘서. 자, 야, 내 느낀 점을 말해줄게. 그들만의 리그, 인정? 존나 씹 그들만의 리그, 특정 극소수만의 리그야. 그리고 현자 타임 있는 직업들 절대 출전 불가. 대표적으로 패왕 안 돼. 패왕 안 돼. 2단 안 돼. 또 누구야? 또 말 그대로 쿨 길고 현탕 긴 애들 절대 안 돼. 아, 그리고 지금 보니까 좋은 직업이, 그래, 아까 여기서 내가 보니까 다 수라들밖에 없어. 봐봐. DPL 지금 보면은 거의 다 수라들이 필수더라고. 수라. 봐봐, 여기서도 애들 찾는 애들 커맨더 찾고, 인다라촌 아수라, 커맨더, 염제, 뭐 요런 조합들이 거의 평타 이상, 누가 하더라도 그냥 평균 이상으로 칠 수 있는 조합들. 그리고 D번 사실 DPL 대회 이거 계속 여실 거면 이따구로 열면 안 돼요. 팩트 인정? 이거 애들 진짜 던파 이거 내가 진짜 쓴소리 안 하려고 했는데 이거 망하는 지름길이야. DPL 여니까 나도 보니까 솔직히 나가긴 나가는데 이런 밸런스로 이따구로 상금 걸고 내면은 게임 진짜 존망이에요. 진짜야. 이대로 가면 안 돼요.